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오늘 아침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엎드리니 우리 겸손케 하소서. 악한 데서 눈을 돌려 모든 우상 버리오니 깨끗한 손 주옵소서. 주님만 높여드리길 원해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주님만 높여드리길 원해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우리 세대로 주의 얼굴 찾게 하옵소서. 오 야곱의 하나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나를 거룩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볼 때마다 예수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부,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아멘. 얼마 전 그 대한민국 십일 대, 십이 대 대통령의 한 손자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과 또 방송 등에서 자기 집안의 허물을 자백하면서 공개 사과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생인 이 전 아무개 씨는 마치 자신이 가족의 모든 죄를 짊어진 속죄양처럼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피해자들을 만나서 사죄하는 일을 지금도 계속 이어가고 있더라고요. 그 죄는 할아버지가 잘못한 일임에도 그런 범죄 아래에서 엄청난 비자금을 통해서 살아갔는데 자신도 그 이후에 태어난 사람이잖아요. 자신도 그 수혜를 입은 죄책감으로 가족을 대신해서 회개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 전 씨의 말에 의하면 할아버지는 이미 고인이 되었지만 불법적인 비자금을 통해서 할머니와 가족들은 여전히 풍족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고 폭로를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집안의 수치고 그 자신에게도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그는 그 집안에서 가장 용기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청년을 볼 때 스물여덟 살밖에 되지 않은 청년, 저희 딸하고도 동갑이거든요. 그런 그, 그것밖에 되지 않은 청년에게는 이게 정말 무거운 십자가고 참 무거운 죄의 벌이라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그 청년이 태어나지도 않았을 때 일어난 일이고 잘못은 할아버지가 했는데 그 죄의 십자가를 손주가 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오 장 구 절에 보시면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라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오일팔 학살의 주범이 벌을 받았지만 그 죄의 벌을 삼, 사 대까지 이르게 된 것은 아닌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하나는 죄의 값은 반드시 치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당대에도 받겠지만 그 죄의 벌은 그가 그토록 아끼고 사랑했던 자식과 자손대에도 그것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구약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을 박해하고 죽였던 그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후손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 순교한 사람들의 무덤을 만들고 비석을 만들어 세워놓고 그들의 죽음을 기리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리고 삼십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리석은 조상들과 같이 그들과는 달리 이들의 죽음을 지금 우리가 기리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삼십일 절에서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그런 행위는 자신들의 죄를 가리고 선지자들을 죽인 후손이라는 그런 죄를 가리고 그, 그 선지자의 후손을 죽인, 선지자를 죽인 후손이라는 이 신분을 세탁하려고 하는 위선적인 행동일 뿐이었다라는 말씀인 거죠. 그리고 자신들 스스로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말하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삼십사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런 위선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계속 보낸다 할지라도 탐욕적인 마음으로 인해서 선지자를 박해하고 또 죽일 것이라는 말씀을 하는 동시에 예수님께서 누구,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될지를 암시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삼십오 절 하반절부터 삼십육 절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땅에 흘린 의로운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다 너희 책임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모두가 너희에게, 너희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죄의 값을 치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지금 러시아의 그 우크라이나 침공이 일 년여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러시아의 이 푸틴 대통령은 무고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뺐었습니다. 그는 반드시 그 벌을 받게 될 거예요. 전문가들은 이번 상황이 과거 소련이 붕괴했을 때와 지금 너무나 비슷한 그런 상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죄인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죄의 값은 반드시 치르게 되어 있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예요. 자, 그러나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회개할 마지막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신명기 오 장 구 절 말씀처럼 삼, 사 대가 흐르는 동안 계속 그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시겠다라고 말했지만 누군가 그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낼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회개하고 변화받는 이들을 사시고 그들에게 은총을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비의 죄를 갚되 그 자손에게 삼, 사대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 죄를 책임을 물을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엄중하고 무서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아직 살아있고 숨쉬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있다는 말씀인데, 어쩌면 이 기회가 내게 마지막 기회도 될 수 있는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회개하고 변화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나를 붙드시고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순간순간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그러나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신명기 오 장 구 절에서 말씀처럼 삼, 사대가 흐르는 동안 계속 그 죄의 값을 치르게 하시겠다 했지만 누군가는 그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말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할 부분은 없습니까?